여러분 안녕하세요. 폴드랑입니다. 심플 깔끔 영양가 만점 폴드랑표 레슨 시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배치도는 이 녀석입니다. 네, 실전에서 가끔 만나게 되는 배치죠. 오늘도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더블 레일입니다. 1쿠션은 단축 코너 0, 당점은 2시 3팁입니다. 단축 더블 레일 시스템을 활용한 것이죠. 사실 이 방법은 까다롭습니다. 스트로크와 당점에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죠. 정확한 당점을 잡더라도 브릿지가 불편한 이런 조건에서는 컨트롤 쉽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 리버스입니다. 1쿠션 지점은 장축 약 45포인트, 당점은 12시 2팁입니다. 무회전 당점과 고속샷으로 만드는 조금은 특별한 리버스죠. 하지만 이 방법 역시 난이도 높습니다. 적당한 스피드로는 구질 만들기조차 어렵습니다. 때문에 우리가 선택하게 되는 것은 그나마 스트로크 부담이 적은 더블 레일이죠. 그렇다면 고점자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? 그들은 이런 배치에서 꼭 리버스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. 단축 쪽 더블 레일 시스템을 모를 리 없을 텐데 말이죠. 스트로크 능력치로 우리들 기를 죽이려는 것인지 참 불편합니다. 네, 능구렁이 같은 고점자 속내에는 사실 한 가지 목적이 더 있죠. 노란 공을 위쪽으로 올려두는 것입니다. 잘 되면 좋고 안 되더라도 세이프티라는 것이죠. 참 독종들입니다.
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굳이 세이프티가 아니더라도 현 배치에서는 리버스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. 브릿지까지 불편한 더블 레일은 자칫 샷을 움츠려들게 만들죠. 샷 감각이 다운되기 쉽습니다. 때문에 속도감 있는 공략으로 샷 감각을 유지시키고자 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. 예민한 스트로크보다는 빠른 스트로크가 심리적으로도 조금은 더 안정적이죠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소중한 시간 되시고요.